성공한 사람들에게는 이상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이 새벽마다 가장 먼저 하는 것, 회의 준비도 이메일 확인도 아닙니다. 과학자들이 이십 년간 추적한 결과 이것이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결정적 차이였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애플 씨이오 팀 쿡, 그는 이십 년 넘게 새벽 네 시에 일어나 가장 먼저 체육관으로 향합니다. 대통령 집무실로 출근하기 전 버락 오바마가 반드시 챙긴 것도 똑같았습니다. 주 육 일 매일 사십오 분씩 운동, 국가안보회의보다 먼저였습니다. 빌 게이츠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아침 한 시간을 여기에 투자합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세계에서 가장 바쁜 사람들인데 왜 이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하는 걸까요? 여기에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성공하면 운동할 거야. 지금은 너무 바빠. 이렇게 생각하죠. 아침에 눈을 뜨면 의지가 불타오릅니다. 오늘은 다를 거야. 운동하고 공부하고 미루던 일도 끝내자. 하지만 오후만 되면 달라집니다. 몸은 천근만근, 머리는 멍하고 집중력은 바닥입니다. 결국 소파에 앉아 핸드폰만 보다가 하루가 끝나버립니다. 그리고 또다시 자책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여기서 질문 하나를 던져야 합니다. 이게 정말 의지의 문제일까요? 프린스턴 대학교 신경과학 연구팀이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육 주간 규칙적으로 운동시키고 다른 그룹은 그냥 일상생활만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시켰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운동한 그룹의 뇌에서는 스트레스를 억제하는 신경세포가 활발하게 작동했습니다. 반면 운동하지 않은 그룹은 같은 상황에서 쉽게 불안해하고 무너졌습니다. 이제 알겠습니까? 성공한 사람들이 새벽마다 가장 먼저 한 것, 그것은 바로 체력을 키우는 일이었습니다. 정신력이 아니라 체력이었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 연구팀은 이렇게 말합니다. 운동은 마법의 알약에 가장 가까운 것이다. 수많은 연구들이 증명했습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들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리고 빠르게 회복한다는 것을. 오바마 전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동 시간을 주면 나머지 시간이 훨씬 더 생산적이 된다. 그들이 깨달은 진실, 그것은 의지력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신력은 체력이라는 토대 위에서만 제대로 작동합니다. 배터리가 떨어진 스마트폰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체력이 바닥나면 아무리 강한 정신도 무너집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조상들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수백 년 전 용비어천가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아 꽃 좋고 열매 많으니 샘이 깊은 물은 가뭄에도 마르지 않아 강이 되어 바다로 가노니. 새로운 나라를 세우는 위대한 일도 결국 근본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인생도 똑같습니다. 화려한 성과는 꽃일 뿐입니다. 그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는 건 보이지 않는 곳에 깊이 내린 뿌리입니다. 그 뿌리가 바로 체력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과학은 명확히 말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이 뇌의 구조 자체를 바꾼다고. 당신의 스트레스 대응 능력을, 당신의 회복 탄력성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 아침 십 분 스트레칭으로 시작하세요. 점심 후 십오 분 산책을 더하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선택하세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이고 쌓여 당신만의 단단한 뿌리가 됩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무너졌던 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연료가 부족했을 뿐입니다. 당신이 실패했던 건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토대가 약했을 뿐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새벽에 일어나 가장 먼저 한 일, 그것은 화려한 성과를 쌓기 전에 보이지 않는 뿌리를 먼저 키운 것이었습니다. 과학이 증명했고 역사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팀 쿡처럼, 오바마처럼, 빌 게이츠처럼 성공하기 전에 먼저 당신의 뿌리를 키우세요. 십 년 후 당신은 두 사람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바람에 쓰러진 나무가 되거나 아니면 깊은 뿌리로 꿋꿋이 서 있는 나무가 되거나, 그 선택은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절대 말하지 않았던 비밀, 이제 당신도 압니다. 모든 위대한 정신력은 단단한 체력 위에서 꽃핍니다.